오늘 이 글에서는 운동할 때 흔히 저지르는 실수에 관해 이야기할 것이다. 우리가 원하는 아름다운 몸매를 가꾸기 위해 아래에서 소개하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유의하자. 운동할 때 흔히 저지르는 아홉 가지 실수. 일. 과도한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은 한 시간보다 삼십 분만 하는 편이 더 낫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유산소 운동은 심장에 좋을 것으로 생각하지만 유의해야 할 점이 있다. 너무 오랫동안 유산소 운동을 하면 심, 혈관계에 오히려 해롭다. 유산소 운동은 삼십 분을 넘기지 않는 것이 가장 좋다. 참, 고글 삶을 완전히 바꾸는 습관. 이. 저칼로리 식단. 저칼로리 음식을 유의하자. 저칼로리 음식은 건강에 좋을 수 있다. 심장 노화 속도를 늦춰주고 심혈관계 질병도 예방해준다. 하지만 우리 몸은 지방도 필요로 한다는 것을 기억하자. 운동할 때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도 적당량 챙겨 먹어야 한다. 연어와 아보카도를 반드시 챙겨 먹도록 하자. 삼. 전해질이 함유된 에너지 음료. 에너지 음료는 우리 몸에 별로 좋지 않다. 운동 후에 마시면 특히 더 좋지 않다. 이런 음료에는 이런 미네랄과 설탕이 너무 많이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오히려 나쁘다. 사. 물 마시지 않고 운동하기. 운동 중에는 꼭 물이나 다른 음료를 챙겨 마시도록 하자. 많은 사람이 운동 중에는 물을 안 마시는 편을 더 선호하지만 별로 바람직하지 못하다. 운동하는 동안 체내 수분이 많이 빠져나간다는 점을 기억하자. 빠져나간 만큼 수분을 꼭 보충해줘야 한다. 오. 운동했다고 더 많이 먹어도 되는 것은 아니다. 평소에 운동 후 고칼로리 음식을 먹는 사람들은 특히 더 유의하자. 운동했다고 고칼로리 음식을 먹으면 운동 효과가 없어진다. 꾸준히 운동한다고 해서 과식해도 된다는 것은 아니라는 의미이다. 건강 체중을 유지하고 싶거나 살을 빼고 싶다면 운동하면서 식단 관리도 같이 해야 한다. 헬스장에서 한 시간 동안 운동을 하면 오백 칼로리 정도가 소모된다. 외출하여 폭식한다면 이 칼로리는 생각보다 훨씬 더 쉽게 채워진다. 육. 올바르지 않은 운동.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는 배가 부를 때에는 운동하지 않아야 한다. 일어난 직후나 배가 부를 때 운동하면 너무 피곤하거나 에너지가 없어서 운동을 제대로 끝내지 못하게 된다. 운동 두 시간 전에 식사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하면 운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어 허기지지 않을 것이다. 칠. 운동 직후 사우나. 사우나를 하면 땀과 독소를 배출시킬 수 있을 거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하지만 사우나도 적절한 시간에 가야 한다. 운동하면 체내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고 혈압이 올라간다. 운동 후 바로 사우나에 가면 몸이 아프거나 기절할 수도 있다. 사우나에 가기 전에 물을 마시고 먼저 샤워를 한다. 참고글 운동 후 섭취하면 훌륭한 네 가지 음료. 팔. 스트레칭을 하지 않기. 운동 후에 스트레칭을 하지 않는다면 유의하자.
심하게 운동을 한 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해야 한다. 제대로 스트레칭을 하면 설령 심하게 운동을 해도 그 다음 날 몸이 당기지 않을 것이다. 구. 매일 운동하거나 거의 하지 않는 것. 운동을 하는 빈도도 많은 사람이 실수하는 부분이다. 물론 꾸준히 운동하지 않으면 결코 원하는 몸매를 만들 수 없을 것이다. 꾸준히 운동하며 건강한 음식으로 식사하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몸매를 만드는 데 있어 기본이다. 그러나 매일 운동하면 코르티솔 수치가 증가하여 오히려 살이 찔 수 있다. 일주일에 세 번 정도면 충분하다. 레, S 블락에즈 Y,